요즘 우리나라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 장로님 조목조목 기도했습니다마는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국가의 수반이라고 하는 대통령이 지금 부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제적으로 주변 나라들이 우리나라를 우습게 여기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지껄이고 얘기하는 거 보면 속상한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공직기강도 공무원들의 기강도 바로잡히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수장인 대통령이 지금 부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단한 예로 우리가 에이아이 얼마 전에 지금도 아직도 뭐 많이 해소됐다 하지만 진행 중입니다만은 일본 같은 데에서는 살처분을 한 칠십만 마리, 팔십만 마리 이 정도로 살처분을 건데 우리는 삼천만 마리가 넘어갔습니다. 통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책임지지도 않고 헌신적으로도 하지도 않고 명령하는 명령체가 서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고스란히 피해는 누가 받습니까? 우리 서민들이 받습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얼마나 힘들었어요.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려고 해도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되는 게 없습니다. 답답해합니다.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빨리 이런 모든 과정이 이제 다음 주가 굉장히 중요한 한 주간이겠습니다만은 빨리 결정이 나고 결정 나는 대로 우리 모두가 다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나라를 세우고 살리는 데 위하지, 나라를 위한다 하면서 나라를 쪼개고 그냥 나라를 힘들게 하는 그런 정치적인 행태를 보면 참 안타깝기 그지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모든 것을 계획을 세우고 뭘 한다 할지라도 되기가 힘듭니다. 그렇지 않아도 어려운데 국제정세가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전부 다 여러분 다 국수주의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자국 중심으로. 지금 미국 대표적인 케이스고 영국도 마찬가지예요. 브렉시트를 한 것이 왜 그랬어요? 자국주의, 우리, 우리 국민이 살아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전부 다 점점 극우파들이 점점 자리 잡게 되는 그런 것을 봅니다. 왜 우리가 살아야 되겠다는 겁니다. 지금 그런 시대인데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적으로 참 어렵지만은 우리들도 참 살기 힘든데 또 이것까지 덮쳐서 생활하기가 참 어려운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살아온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살아오면서 계획하고 정리해서 꿈꾸는 대로 된 것이 많습니까? 아니면은 그렇게 했는데 안 되는 것이 더 많았습니까?
아마 된 것이 많았으면 여기 안 있겠죠. 그죠? 안 된 것이 많아요. 아니, 여기에 안 있고 좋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에게도 안 된 것이 많아요. 되는 것대로 되었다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대로 안 되는 실패한 일들이 많아요. 그것 때문에 어려움이 됐고 그것 때문에 고민이 되고 염려하고 있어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움을 겪을 때에 사람들이 첫째는 자기 자신의 무능함을 책망합니다. 내가 이 정도밖에 되지 않는구나. 참, 나는 참 어리석다. 내가 참 그래, 너는 그 정도밖에 안 돼. 자기 자신을 자꾸 비하합니다. 이게 참 안 된 일이죠. 또 상황을 바라보면서 원망하고 좌절합니다. 나는 흙수저라. 우리 상황에 나는 뭐 또 어떻게 되겠어? 하고 자꾸 주변 환경을 바라보면서 원망합니다. 어떤 때로는 사람을 보면서 저 사람 때문, 누구 때문이라고 하면서 책임 전가를 하려고 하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미래가 없습니다. 실패한 자체로 끝나고 맙니다. 그러나 이런 어려움이 있은 상황 속에서도 다시 한번 어떻게 하면 될까? 재기의 꿈을 꾸는 사람들, 새롭게 뭘 어떻게 계획을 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스스로 포기하는 사람, 그 사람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몸부림치고 잘 애쓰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함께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몇 가지 이 시대에 여러분들의 상황과 한번 잘 연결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우리가 능력이 있고 재주가 있고 경험도 많고 실력도 있고 가진 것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노력하고 애써도 안 되는 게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 보십시오. 여러분, 베드로가 어부 출신입니다. 그 기네사렛, 게네사렛 호수에서 어렸을 때부터 잔뼈가 굵은 사람. 고기 잡는 데는 도사죠. 몇 시에 어디에 고기가 많다는 걸 알아요. 몇 시쯤 가면 고기가 잡힌다. 잘 알고 있어요. 경험이죠. 어디 지역에 가면은 고기가 있다. 우리가 학생들이 이번에 성지순례 갔다 왔습니다마는 기네사렛 또는 뭐 디베랴 또는 갈릴리 다 그 한 호수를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바다와 같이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디베랴 바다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근데 엄밀히 얘기하면 바다는 아닙니다. 호수입니다.
그 넓은 곳에 베드로가 평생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물질하면서 고기를 잡고 살아왔는데 어디에 언제 나가면은 고기가 잡히고 어느 쯤에 가면 고기가 있고 그래서 다 알아요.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자기가 잔뼈가 굵어가지고 그렇게 알고 있는 이 베드로가 이날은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어요. 그런데 고기를 잡지 못했다고 스스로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통합층에서 파송한 이스라엘 선교사인 이강근 선교사가 있습니다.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그 히브리 대학에서 공부도 하고 해서는 지금은 정치학 히브리대에서 강의를 할 정도로 실력이 있는 분이시죠. 그분이 페이스북에다가 올렸어요. 실시간 동영상으로 보냅니다 하면서 연락이 왔어요. 그 밤중에 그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겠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이렇게 고기를 잡았을 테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해가지고 땡 시간 되니까는 그물을 내렸어요. 지금부터 그물을 내립니다. 몇 시간째 내렸어요. 참 안타깝게도 뭘 좀 잡혔으면 좋겠는데 한 마리도 못 잡더라. 근데 그걸 생중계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페이스북으로 그래서 저도 댓글을 달면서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하면서 인사를 나누기도 했습니다만은, 하여간 그, 그, 그렇게 실력 있는 사람, 잔뼈가 굵은 사람, 그 목사님 말에 아, 여기 실력 있고 오랫동안 여기서 고기 잡은 사람 한 사람을 수배해가지고 지금 고기를, 그물을 내리고 잡는다고. 못 잡는 거예요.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자기가 무엇인가를 해보겠다고 잘 준비해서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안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베테랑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들 가운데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도 있고 공부도 했고 부족함이 없는데 뭔가 잘 안 풀려요. 힘들고 어려워요. 잘 안 되는 것. 지금 그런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 상황이 있다 하면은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베드로처럼 인생의 반전을 가져오는 기회를 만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여기 베드로가 안 됐어요. 자기 재능 가지고 밤새도록 했는데 오늘 스스로가 고백을 해요. 여러분들 오 절에 보면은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했을 때 잡은 것이 없습니다. 자기가 고백을 하는 거예요. 밤이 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다고. 그런데 베드로가 이때 뭘 하고 있었느냐? 그물을 씻고 있었다. 그물을 씻고 있었다는 것은 뭘 말합니까? 낙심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다음 고기 잡을 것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물을 지금 씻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실패를 하거나 위기를 닥칠 때에 그것을 벗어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그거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은 포기하는 거예요.
해보니까 안 되더라. 자포자기. 여러분, 이 자포자기 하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길이 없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누가 뭘 어떻게 해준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는 그것이 반짝 하고 자기에게 다가오질 않아요. 자포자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은 실망과 절망 가운데 긴 시간을 허비하는 사람, 이 사람도 불쌍한 사람이에요. 안 될 사람이에요. 뭘 하면 한번 데미지 입으면 오랫동안 실망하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한숨 쉬고 그냥 박혀있고 지혜로운 방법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이건 누구 때문이고 저 사람 때문이고 뭐 때문이라면서 핑계대고 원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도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이 여러 가지 사태를 다시 한번 곱씹으면서 원인이 뭘까? 문제가 뭘까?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 나갈 수 있을까? 고민하면서 그 다음을 위하여 준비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어떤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베드로가 밤새도록 했어요. 내가 실력이 얼만데 어 하면서 했는데 안 됐어요. 아, 이 내가 이건 뭐 이거 때려치고서는 막 바깥으로 나아가서 술이나 먹고 그냥 뒹굴굴기나 하고 속상해 한다고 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다시 다 그물을 손질합니다. 다음 출어를 위해서, 다음 고기 잡기를 위해서. 그렇게 했을 때에 그런 베드로에게 주님이 찾아오신 거예요. 고기를 잡다가 안 잡혀서 그물 팽개치고 집으로 돌아갔으면은 예수님이 만날 이유도 없어요. 거기서 준비하고 있는 그에게 예수님이 찾아왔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운 상황이 되고 실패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다시 하겠다는 열정을 가지고 잘 준비하면은 기회가 찾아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여러분, 예수님이 찾아와가지고 갑자기 배에 오르시더니 육지에서 좀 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우리 한번 돌아볼까요? 우리가 실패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기대에 어긋났을 때, 속상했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자, 뭘 하다가 안 됐어요. 힘들어서 그냥 모든 게 좀 내려놓고 싶어요. 그때 되면은 예민해지는 게 뭐죠? 신경이 예민해지죠. 그렇죠? 나만 그런가 봐요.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그냥 여유가 있어가지고 뭐 유유자적 뭐 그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이제 아니 나는 그게 속상하더라고요. 안 되면 속상해. 그러니까 신경이 날카로워져요. 신경이 날카로워지면은 짜증이 나고요.
그리고 짜증이 내면서 사람과의 관계가 참 어려워져요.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부인들도 남편이 바깥에서 퇴근해서 돌아오면 싹 눈치를 보잖아요. 기분 좋으면은 아, 재미있게 이렇게 하고, 기분 안 좋으면은 조심 조심 조심. 왜? 한마디 들을까 봐, 아니면 뭐 날라올까 봐, 뭐가 엎어질까 봐 조심해야 되니까. 그렇잖아요. 자식들도 부모님이 나갔다 들어오면은 눈치 슬금슬금 보죠. 기분 좋으면은 엄마 뭐 사주고 뭐 어쩌고 내가 오늘 고생했는데 뭐 얘기하죠. 그러나 가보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으면은 쑥 주눅 들어서 눈치 살살 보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관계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베드로의 상황이 그런 상황이에요. 밤이 새도록 그물 던졌는데 여기에 있을까? 여기 있었는데? 여기서 잡혔는데? 왜 안 잡히지? 했는데 허탕을 치고 피곤하게 지금 그물을 이 손질하고 다음 나갈 것을 하고 있는 거예요. 피곤하단 말이에요. 빨리 정리하고 가서 쉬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때에 예수님이 배 위에 딱 올라와서 육지에서 좀 떼라. 여러분, 몸도 마음도 피곤한데 갑자기 예수님이 와서 배에 타가지고 육지에서 떼라고 했을 때 황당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신경질 나기도 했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배에 딱 올라타서 배를 육지에서 좀 떼라 하니까 베드로 아무 소리 안 해요. 육지에서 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배를 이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놀라운 체험을 하는 동기였습니다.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에 여러분 어떻게 처신합니까? 제가 우리 교회에 생활하면서요, 목회하면서 몇 분들이 그런 얘기 한 것 같아요. 일이 잘 안 돼서 시간이 많아지고 준비라는 시간에 여러 가지 좀 정리 좀 해야 되고 생각도 정리하고 마음도 정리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왕이 이렇게 된 거 우리가 힘으로 능으로 안 되니 하나님의 도움을 얻기 위하여서 그저 이제 그 시간 남은 것 교회에서 기도하시라고, 시간 남으니까 하나님의 말씀 읽으시라고, 가능하면은 교회 와서 뭐 하냐고, 뭐 등산 가고 뭐 어디 여행 가고 그랬다. 그것도 필요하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내가 그동안에 봉사를 못했으니 이 교회에서 봉사할 일이 무엇일까 찾아보고 쓸기도 하고 닦기도 하고 정리도 하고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바쁠 때는 못하지 않느냐. 뭐 보세요, 보세요. 바쁠 때는 바쁘다고 기도 안 하고 피곤하다고 안 해요. 그래서 안 바쁘고 여러 가지로 시간 여유가 있으면요, 속상하다고 안 해. 답답하다고 안 해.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결국에는 뭐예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갈 수 있는 시간을 안 갖겠다는 거예요. 그게 너무 속상해요. 그게 너무 서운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데, 그러나 더 이상 뭐 이렇게 다른 시간이 없을 때에 나를 주님께서 필요로 한다 하면은 그 시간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시간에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바로 그 시간이. 근데 그런 시간, 여유 있고 넉넉한 시간, 실패해가지고 이게 시간밖에 없어. 은퇴해가지고 시간밖에 없어. 뭘 할 거예요? 새벽 제단 쌓고, 기도한 시간 갖고, 성경 읽는 시간 갖고, 교회 돌아보는 시간 갖고, 전도하는 시간 갖고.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오늘 베드로를 통하여 역사하신 역사하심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열왕기상 십칠 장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셔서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합니다. 이스라엘 땅에 비가 오지 않아서 온통 난리입니다. 그렇게 비가 오지 않으면 하나님의 종이라 해도 예외는 아니죠. 엘리야에게도 힘든 상황이 계속됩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모습을 보시고, 엘리야야, 너 사르밧으로 가라. 그러면 내가 한 여인을 준비해서 너에게 먹을 것을 준비시켜놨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엘리야가 사르밧으로 갑니다. 사르밧으로 갔더니 거기 한 여인이 나뭇가지를 짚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 엘리야가 말을 합니다. 여보게, 아주머니, 여인이여, 내게 물 좀 다오. 여인 쳐다보더니 알았습니다 하고 물 가지러 가는데 뒤에다 대고서 떡도 좀 하나 갖다 줘. 떡 좀, 떡 좀 먹게. 그 여인이 돌아보면서 내게 떡은 없습니다. 내가 이 나뭇가지를 줍는 것은 내게 가루통에 한 움큼 가루가 있고 기름병에 조금 기름이 있어서 마지막으로 이 나무 가지고서 그 기름에다가 이 가루를 섞어 가지고서 이제 마지막 떡을, 빵을 해 먹고서 우리 두 모자가 세상을 떠나고 굶어 죽은가 보다 하고 죽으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엘리야가 그 떡은 없으면 그건 놔줘. 아유, 어떻게 생각하면 그렇게 매몰찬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이걸 하나님의 종이라고. 참 이게 아, 그거 자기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걸 놔주면은 너희 그 가루통에 가루가 끊이지 않고 기름통에 기름이 끊이지 않을 거다. 너희가 살게 될 것이니까 놔주라. 이 여인이 생각할 때 뭐라고 해요? 사람이 어떻게 저래? 지 살겠다고 우리를 죽이겠다고? 아니, 지 먹고 살겠다고 우리를 힘들게? 인간이 인간이 어디 이런 인간이 다 있나? 하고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아니, 보장이 안 되잖아요. 아니, 간두시라고. 우리 두 모자가 먹고 죽을 테니까는 당신 같은 사람 필요 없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이 감동을 받아서 그거를 엘리야에게 다 줍니다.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엘리야에게 주고 나니까는 정말로 가루에 가루통이, 가루통에 가루가 차곡차곡 쌓인, 기름병에 기름이 있습니다. 가뭄이 다하도록 먹고 사는 모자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을 보면은 참 우리가 위기 때에 힘들고 어려울 때 사람이 속이 좁아지고 사람이 속 짜증나고 신경질적이고 사람 대인관계에도 그냥 거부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는데, 이 여인 보면은 마지막 먹고 없애고 죽으려고 하는 그 사랑하는 아들을 줄 거, 자기는 못 먹어도 아들을 줄 건데 하나님의 감동에 따라서 하나님의 종이 달라니까 그걸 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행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자기 자신이 피곤하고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고 아, 여러 가지로 속상하고 지금 내일 다음에 나갈 걸 준비하고 있는 그 산만한 사이에 예수님이 딱 오셔서 배를 띄라 하고 그걸 이용할 때 베드로가 아무 소리 않게 예수님에게 그 배를 드렸더니 그것이 주님의 놀라운 역사의 통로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때로는 때로는 우리가 우리들이 생각대로 안 되어서 힘들고 어려워졌어요. 그러나 바쁘게 다닐 때보다 시간이 많아졌어요. 그 시간을 여러분 어디다 드릴 겁니까? 등산 가고 하, 그냥 가서 그냥 한숨이나 쉬고 주님을 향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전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가운데 여러분들에게 방향타가 되어서 갈 길을 알려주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보세요. 그렇게 베드로가 예수님께 배를 드렸던 예수님의 배를 사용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한 뒤에, 그 뒤에 예수님이 딱 내리고 베드로에게 뭐라 하냐면, 베드로야, 시몬아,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리라. 누가 전문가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전문가예요? 베드로가 전문가예요? 눈으로 볼 때, 경험적으로 볼 때는 베드로가 전문가예요. 그러면 베드로가 한 말 할 수 있어요. 뭐라고 얘기해요? 예수님, 배 이용한 것만도 됐네요. 내가 밤새도록 해봤는데요, 지금은 잡힐 시간이 아니고 깊은 데는 없습니다. 됐습니다. 내리시고 난 이제 갑니다. 갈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아, 난 피곤해서요. 더 이상 이제 피곤해서요. 지금까지도 차 만나라고 애썼습니다. 그러니까는 갈 테니까는 됐습니다. 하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내가 이 호수에서 경험이 몇 년인데 해볼 거 다 해봤습니다. 그러니까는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서 얘기하고 돌아갈 수 있어요. 근데 이 베드로의 말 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오 절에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고 그물을 내리고 고기를 잡으려고 했는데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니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하고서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생겼어요? 그물을 내려서 끌어당기는데 그물이 딸려오질 않는 거예요. 배가 가라앉는 그 정도예요. 옆에 있는 동업하는 요한과 야고보를 불러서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이거 안 되겠다. 배가 가라앉게 생겼다. 같이 두 배에다가 끌어올렸었는데 두 배가 잠길 정도로 놀라운 기적이 나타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뭘 얘기합니까? 말씀에 순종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따르라는 겁니다. 우리들이 경험대로 하지 마시고, 우리들이 생각대로 하지 마시고, 사람의 어떤 말을 듣지 마시고, 세상의 어떤 상황을 보지 마시고, 하나님이 내게 뭐라고 하시는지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지시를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육신적인 상황에만 매여 있다면 베드로에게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도 주님께서 주신 기회, 도구로 사용되었고 주님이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을 받고 따랐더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실패하고 힘들고 어려워서 이 시간이 여러분 이 자리에 있다면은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믿으십시오. 그리고 더 이상 세상을 향하여 끼웃거리지 마시고, 세상은 여러분들을 도울 사람 없어요. 이용해 먹을 사람만 있지. 주님만이 여러분들을 도우실 뿐입니다. 주님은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근심, 걱정, 문제가 있느냐? 내게 나오라고 말씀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자다 다 내게로 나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고, 평안을 주겠다고, 내 부족을 채워주겠다고 주님이 수없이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자꾸 내 생각에 매이고 세상의 여러 가지 조건에 매이고 사람의 말에 따라서 이저리 움직이다가 결국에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지친 인생으로 힘들게 살아가는 안타까움이 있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여러분들을 도구로 삼으시기를 원하고, 여러분들이 순종하고 여러분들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놀라운 역사를 보고 뭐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보는 눈도 달라지고 자기 자신이 죄인인 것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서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들고 나를 따르라. 내가 사람을 취하는 자가 되게 하겠다. 다른 마태복음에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면서 사명도 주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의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 속에 개입하셔서 여러분들이 주님을 보는 눈이 달라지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달라지길 바랍니다. 나를 보는 눈도 달라지길 바랍니다. 나는 죄인이요 약한 자요 부족한 자라는 것을, 그 낮아지는 겸손함, 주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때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새로운 사람으로 놀랍게 들어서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힘써 노력해도 실패했습니까? 그 시간 주님을 위하여 드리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놀라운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새로운 믿음이 되고 사명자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으로 쓰임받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